삼십육 호 대동강 출판 기념 은총 배미영. 여름 날씨가 덥기도 하고 말복이었던 어제는 화창한 날씨로 해피트리오 국민행복 여울문학 삼십육 호 대동강 출판 기념 및 시낭송 콘서트를 호서직업 전문학교 삼 관 행복뷔페에서 했다. 현재는 코로나십구 방역 사 단계의 상황이라서 행사를 하기에 어려운 현실이었다. 그래서 굳이 사람들에게 연락을 하지 않았다. 문학을 하고 열정이 있는 일곱 명이 모이는 어제의 행사였다. 보랏빛 향기에 아름다운 꽃다발을 준비해서 상을 타는 분들에게 전해드리고 행복한 순간을 사진으로도 찍었다. 한 분 한 분 무대에 나오셔서 시낭송을 하는 모습이 아름다운 천사의 모습으로 행복해 보였다. 이번 문학지에 실어놓은 시작품 독도 아리랑을 나는 시낭송했다. 대한민국 땅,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시를 통해서 또한 시낭송을 통해서 전할 수 있어서 기쁘고 보람되었다. 코로나십구 방역으로 사람들 모이는 것을 기피하고 있는 게 당연한 현실이 되고 있다. 그래서 행사를 하기는 했지만 적극적으로 알리지는 않았다. 그러면서도 다달이 나오는 월간문학지 출판 기념을 해나가는 데 의의를 두었다.
많은 분들이 월간문학지에 참여를 하고 계시고 비대면 문학활동을 조용히 맡은 바 자신의 자리에서 잘 해오고 있다. 코로나십구 방역에 대한 심각성을 인식하면서 어제는 해피트리오 국민행복 여울문학 삼십육 호 대동강 출판기념 및 시낭송 콘서트를 조용하게 잘했다. 모두가 마스크를 쓰고 조심하는 태도로 임했다. 참으로 걱정되는 세상에 살고 있는 현실이지만 부정적인 현실을 극복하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야겠다. 출판 기념 및 시낭송을 하고 난 후에 수필을 쓰면서 어제 일들을 기념하고 감사할 수 있어서 기쁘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일 삼십육 호 대동강 출판 기념.